안녕하세요. 온파크의 타로 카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관계인데요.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주제로 타로를 보려고 합니다. 그것을 알려면 우선 나를 잘 알아야겠죠? 인간관계에서 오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오늘 주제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타로 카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마도 여러분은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로 많이 불안한 상황에 처해 계신 듯 보여져요. 혼자서 헤쳐나가기엔 너무 어렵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이런 상태에선 사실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마음들, 부정적인 감정이 여러분을 힘들게 했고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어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항상 비슷한 상황이 오면 그때의 갈등, 그때의 마찰이 자꾸 생각이 나고 분명 여러분이 가진 좋은 부분들도 많은데 자꾸 단점만 떠올라서 더 힘드셨을 거예요. 현재는 어떠할까요? 생각만 많고 실천력이 부족하네요. 우선은 주변에 좋은 에너지를 주는 관계가 별로 없어요. 감정적으로도 많이 힘드시고 이런 상황에서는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은 있어요. 분명 여러분은 뚫고 가실 힘이 있으세요. 거의 다 왔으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셨으면 해요. 정말 다행인 건 이 고민의 결과는 매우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도와줄 훌륭한 조력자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 분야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렇다면 마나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고 있을까요? 밸런스와 조화를 되돌리기 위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고 말해주는 호오포노포노 카드예요. 오랜 경험을 지닌 중재자와 함께 치유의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문제 해결에 딱 어울리는 방식이 그룹 마음 상담이겠네요. 여러분이 이따금씩 혹시 내가 사회성이 떨어지나? 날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지와 같은 불안이 섞인 질문을 스스로 많이 하기도 하는데요. 그룹 마음 상담은 불안과 두려움 속을 헤맬 때 전문 상담사가 방향을 제시하고 잡아주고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리고 스스로 묻고 답하면서 나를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를 통해 여러분의 불안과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질문은 그룹 마음 상담에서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나를 더 알아가고 나를 더 위해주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